뒤로.
어,
감사했고요. 일단, 마지막이지만은, 저희, 일단 한 10년, 20년 뒤에는 미국에서 어차피 볼 거니까, 별로 크게 걱정 안 하고요.
음. 그럼 페이스톡도 있고, 요즘은.
그죠?
니네 뭐, <laughs> 페이스톡 할 수도 있고. 그 내가 뭐, 그냥 될지는 모르겠지만, 졸업식 때도 어쩌면 갈 수도 있는데, 모르겠어.
네.
지금 확답은 못하겠다. 내가 일정이 어떻게 될지 몰라가지고. 근데 어쨌든 뭐, 전화라도 할 수 있으니까.
음. 네, 맞아요.
영일이 제일 수고했어, 우리 영일이. <laughs>
감사합니다.
영일이가 제일 열심히 했잖아.
<laughs> 아니, 아, 저 열심히 안 했어요.
아니야, 열심히 했어, 영일이. 영일이가 제일 뭔가 영어를 제일 좋아하게 된 친구 같아가지고 제일 좋지.
아니에요. 감사합니다.
그치. 영일이 언제 또 니네 뭐 고등학교 가서 힘든 일 있고 이러면은 쌤한테 연락하고.
네, 알겠습니다.
그래.
사랑해요, 쌤.
그래, 사랑해, 영일아.
네.
어, 잘 들어가라.
예.
음,
네. 쌤, 제가 먼저 끊는 거 예의 아니에요.
음. 아, 그래? 그럼 내가 먼저 끊을게.
네. 네.